안녕하세요, EVE쌤입니다. 오늘은 뜨는 잔머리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뜨는 잔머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뜨는 머리는 보통 이렇게 top 쪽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굉장히 가늘고 좀 짧기 때문에 스타일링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다고 이거를 막 가라앉히려고 눌려버리면 뿌리 볼륨이 다 죽어버려서 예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뿌리 볼륨을 살리면서 뜨는 잔머리를 해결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나의 손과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기와 스프레이입니다. 뜨는 잔머리는 이렇게 너무 눌리는 것보다는 뿌리를 꺾어서 죽이는 게 좋은데요. 되게 간단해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드라이기를 드시고 여기 뜨는 머리들 있죠. 뜨는 머리들을 누르면서 뿌리를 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뜨는 머리를 누르면서 뿌리를 꺾어주세요. 이게 너무 멀리서 이렇게 꺾거나 하시면 안 돼요. 뿌리 여기 내 가르마 근처에서 꺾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짧게, 이 부분이 짧게 이렇게 꺾어주시면 되고요. 드라이기를 펴주셔서 열을 주세요. 열을 주시고 식혀주십니다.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눌러도 돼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잔머리가 꺾여요. 떴던 잔머리들이 이렇게 꺾이거든요. 이 보이세요? 잔머리 이렇게 죽은 거? 그래서 이렇게 꺾인 머리에 스프레이를 한 번 더 뿌려주세요. 가볍게 뿌린 다음에 드라이기를 다시 켜셔가지고요. 살짝 눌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손으로 살짝 이렇게 열 남아있을 때 한 번 더 가볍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꾹 누르고 있지 않아요. 저 지금 가볍게만. 그러면 이렇게 뿌리 볼륨, 뿌리가 살면서 떴던 머리들이 없어졌지 않나요? 제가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뜨는 머리를 같이 같이 누른 다음에 뿌리를 가까이 들어주세요. 열로 열을 주세요. 식혀주세요. 뿌리가 꺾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누르면 좀 더 잘 꺾여요. 이렇게. 그럼 뿌리가 아까 이렇게 떴던 애들이, 짧은 애들이요, 이렇게 꺾인 거예요. 꺾여서 가라앉은 거. 근데 뿌리는 내가 들었기 때문에 뿌리도 좀 이렇게 산 거예요. 그리고 아까처럼 살짝 스프레이를요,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뿌리면 안 됩니다. 두피에 닿으면 두피가 아플 수 있어요. 이렇게 두피에 안 닿게 이렇게 허공에 모발 쪽에 뿌려줍니다. 그리고 스프레이가 살짝 남아있는 데를 열로요, 이렇게 뜨는 머리들을 준 다음에 살짝 닫아주세요. 이렇게. 되게 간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하시면 뜨는 머리들이 뿌리가 꺾여가지고 뜨지 않고 이쪽으로 가라앉을 거예요. 뜨는 잔머리 때문에 스트레스는 이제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뜨는 잔머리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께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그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안녕!